히브리서 10장 32절, 32절. 우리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10장 32절부터 시작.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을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을 알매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아멘. 여기 32절을 보시면 32절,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는 것을 생각하라. 전에 지난 날을 생각하라. 뭐를? 빛을 받은 후에, 이게 빛을 받았다라는 것은 은혜 받았다는 뜻이죠. 지난 날에 은혜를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내는 것을 생각하라. 과거에 받은 은혜, 과거에 받은 그 은혜와 그 능력을 가지고 고난을 이기고 큰 싸움에서 승리한 것들, 지난날의 그 모든 은혜로운 사건들을 생각하라. 과거는 우리의 재산이에요. 그냥 오늘만 바라보지 말고 과거의 하나님의 손길, 나에게 주신 은혜와 그 고난을 이긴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생각하라, 생각하라. 물론 어두운 과거에 묶이면 안 되죠. 어떤 사람은 그냥 과거에 힘들었던 거, 상처받은 것들, 억울하고 원통한 것들, 부정적인 거에 매여가지고 과거에 발목이 잡혀가지고 앞으로 못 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아니라 과거에 부정적이고 원통하고 이런 것들은 떨어버리고 회개하고 떨어버리고, 과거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손길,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고난을 이겼는가, 긍정적으로 과거를 생각하라. 예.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간증을 잘 써가지고, 간증을 쓰려면 이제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과거 지난날에 참 힘들었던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고 어떻게 승리해 주셨고 어떻게 극복했는가라는 하나님의 손길, 이걸 간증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간증을 하는 게 중요해요. 그냥 지나가면 그냥 우리는 부정적인 거에 묶일 수가 있어요. 그러지 말고 과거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던 은혜, 그거를 생각하라. 그거를 정리해서 한마디로 간증문을 써가지고 그걸 간증도 하고 과거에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라. 그 당시 그러니까 이 히브리서 저자가 이 서신을 기록할 당시는 무서운 박해 시대였어요. 엄청난 박해. 33절을 보시면 혹은 비방과 환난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예. 그러니까 그 당시는 비방, 환난, 그리고 박해를 당하면서 구경거리, 바로 그런 시대에서 34절을 또 보시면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어떻게 했어요? 기쁘게 당했다. 그러니까 갇히고 또 갇힌 자를 동정하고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했다. 그 당시 예수님 믿는 게 발각이 되면 소유를 다 빼앗겼어요. 다 추방을 당했어요. 감옥에 갇혔어요. 때로는 순교를 당했어요. 초대교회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목숨을 내놓는 거였어요. 예. 그 극심한 박해와 그 고난 속에서도 그들은 어떻게 당했다고요? 34절 중반에 기쁘게 당했다. 기쁘게 그 고난을 당했다라는 거예요. 그 기쁘게 고난을 당한 이유가 뭐냐 하면은 34절 끝에 더 낫고 영구한 뭐가 있어요? 소유. 이 세상의 소유는 뺏겼지만 추방을 당하고 빼앗긴 이 세상의 재산이나 가족이나 이 세상의 모든 소유보다 더 나은 소유, 영원한 소유가 있음을 바라보고 재산을 빼앗기고 추방당하고 순교당하는 것을 기쁘게 당했다. 예. <clears throat> 그 단적인 예로서 카타콤이라고 들어보셔. 카타콤. 본래 카타콤이라는 거는 그 지하 묘실, 지하 무덤이었어요. 지하 무덤. 그런데 이제 보통 사람들은 무덤을 싫어하잖아요. 더군다나 지하 동굴 무덤은 무서워하고 싫어하잖아요. 그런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막 쫓겨나고 순교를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막 그러니까 어디로 도망을 치고 숨었느냐? 지하 묘실 동굴로 숨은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당시 로마 군인들이 막 끝까지 추격을 하고 오니까 지하 묘실 동굴을 더 파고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카타콤은 본래 지하 묘실 동굴인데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숨어 들어가다 보니까 좁잖아요. 그래서 계속 판 거예요. 숟가락으로 파면 파져요. 바위는 바위인데 그걸 사암이라고 그래요. 사암. 사암은 이게 숟가락으로 파면 파져요. 제가 갔다 왔다니까. 그래서 계속 숟가락이나 꼬창이로 파고 또 파가지고 개미굴처럼 얽히고 설키고 들어간 거예요. 예. 근데 사암의 특징은요, 냄새를 다 흡수한대요. 그 구멍이 송송 뚫린 사암이기 때문에 냄새를 다 흡수해서 냄새가 안 나요. 그래서 그 카타콤으로 옆으로 밑으로 계속 파고 들어가서 이 박해자들이, 로마 군인들이 추격에 들어오잖아요. 한 번 들어오면 못 나가요. 개미굴처럼 엉켜가지고 헤매다가 죽어요. 그래서 박해자들이 그 동굴 카타콤 입구까지만 하고 안 들어온대. 그래서 거기서 낳고, 그렇게 313년에 콘스탄틴 수대제가 기독교를 이제 밀라노 칙령이라서 기독교를 자유시켜요. 기독교의 박해를 멈추고, 그다음에 나중에는 곧 이어서 국교가 돼요. 그래서 그때 이제 카타콤에서 나온 거죠, 성도들이. 그러니까 313년이니까 약 200 몇십 년간을, 250년 이상을 카타콤에서 나고, 카타콤에서 자라고, 카타콤에서 죽고, 목숨 걸고 신앙을 지킨 거예요. 그리고 밤에는 카타콤에서 나와가지고 전도하고.
이제 밤이 낮이 되면 또 카타콤으로 들어가고. 근데 카타콤에서 먹고 마시고 모든 걸 다 했어도 냄새가 안 난대. 사암이기 때문에 냄새가 다 흡수를 한대. 예. 이렇게 만져보니까 바위에 바위. 바위인데 꼬챙이로 뚫으면 뚫려요. 예. 하나님의 은혜죠, 그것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오늘 우리는요, 지금 양반 노릇하는 거예요. 누가 박해를 합니까? 뭐 누가 뭐 재산을 빼앗습니까? 예, 매스컴들이 조금 까불긴 하지만, 예, 얼마나 좋아요. 이걸 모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예, 신앙은 액세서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신앙은 죽느냐 사느냐 내 운명이 결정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 진리를 믿으면 구원이고 속죄받고 영생을 얻고 상을 받는 거고, 우리가 천년 말년 살 것도 아니고 이제 앞서거니 뒤서거니 몇 년이나 더 산다고 우리 직시하자고요. 카타콤의 초대교회 성도들이 왜 그렇게 목숨을 걸고 재산도 빼앗기고, 예? 가족들끼리 흩어지고, 예? 순교를 당하고 카타콤 속으로 숨어 들어가고 목숨 걸고 왜 믿었느냐? 그 고난을 이겼느냐? 기쁨으로 감당했다 그랬어요. 34절에. 그 모든 것들을 기쁨으로 잘 견뎠느냐? 예, 하늘나라 소망을 바라본 거예요. 그래서 상을 바라봤더라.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clears throat> 34절 소유를 빼앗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을 알미라. 세상 것은 빼앗겼지만 대신 몇백 배 진짜 소유를 하늘나라에서 받을 것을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5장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팔복 중에 마지막 복이 뭡니까? 첫 번째 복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는 자가 천국을 얻을 것이고, 예. 마지막 여덟 번째 복이 뭐예요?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누구를 위하여? 나와 복음을 위하여. 아니, 자기 실수로 박해받는 거 말고, 성질이 나빠가지고 박해받는 거 말고, 나와 복음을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클 것이기 때문이야. 누가복음에서는 같은 산상보훈인데 나와 복음을 위해서 너희가 따돌림을 당하고 뭐 빼앗기고 박해를 받으면 기뻐 뛰놀라. 뛰어놀라는 거예요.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클 것이기 때문이야. 예수님 말씀에 하늘의 상이 얼마나 크냐. 팔짝팔짝 뛸 정도로 기절할 정도로 크더라는 거예요. 아멘. 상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상을.
여기 본문에서 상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결론이 뭐냐면 35절을 봐요. 35절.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뭐를 얻게 해요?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지금까지 잘 싸웠다라는 거예요. 중간에 타락한다든지 중간에 그만 낙심하고 상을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예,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36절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뭐하임이라? 받으려 함이라. 약속하신 게 뭐예요? 상 주시겠다는 약속. 여러분이 그 예수님도 그렇고 성경에 얼마나 상 얘기가 많은지 몰라요. 사도 바울은 완전 상에 미친 사람. 내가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 달려가노라. 상, 상. 예. 내가 다른 사람을 구원하여 상받게 하며 내가 도리어 상받는 버림받을까 두려워하노라. 상 못 받을까 봐 바울은 두려워한대요. 바울은 삼층천을 가져왔기 때문에 상이 얼마나 엄청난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상 못 받을까 봐 두려워한다. 그래서 내가 나를 쳐서 복종케 한다. 상 받으려고. 아니, 고린도전서 9장에서 말씀했잖아요. 예? 우리가 다름질하되, 예? 세상 사람들은 썩을 면류관을 위해서 다름질하지만 세상 것은 다 썩을 거예요. 몇 년 못 가요. 그러나 우리는 썩지 아니할 영원한 면류관을 위해서 다름질한다. 예? 그 상 얘기가 너무 아까도 찬송했잖아요. 바울이 이제 마지막에 이제 순교 직전에 죽음을 앞두고 마지막 서신 마지막 장이 뭐냐? 그 디모데 후서 4장 마지막 장 마지막 서신 말씀이에요. 예, 내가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상을 받기 위해서 싸웠다는 거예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이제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도다. 면류관을 바라보는 거예요. 의의 면류관. 나뿐만 아니라 주의 나타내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그 면류관 바라보자. 나 면류관 쓴다. 사도 바울은 상으로부터 시작해서 상을 위해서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고 마지막 상을 바라보면서 마지막 순교를 당해요. 상에 미친 사람이에요, 바울. 상. 본문에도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예, 인내가 필요하다. 약속하신 그 상을 받기 위해서.
그러므로 뒤로 물러가지 말라. 여기 38절을 보시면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빌로 뒤로 물러가면 내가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않는다. 39절 뒤로 물러가면 멸망당한다. 타락이니까. 그래서 뒤로 물러가지 말고 상을 바라보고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우리도 상을 바라봅시다. 상, 칭찬, 복. 예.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인내를 가져라. 그러니까 여기 상도 무슨 상이라 그랬어? 35절에? 큰 상이라 그랬죠. 큰 상. 그러니까 상도 작은 상이 있고 큰 상이 있고. 그러니까 이걸 분리를 하면 어떤 사람은 믿다 타락하고 뒤로 물러가가지고 멸망당하고, 여기 39절처럼 뒤로 물러가 멸망을 당할 자가 아니고 그랬어요. 예. 뒤로 물러가 타락하면 멸망당할 거고, 어떤 사람은 구원은 받되 부끄러움 당하고 부끄러운 구원을 받고 겨우 턱걸이에서 우편 강도처럼 해받는 구원을 받고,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상을 받되 작은 상을 받을 거고, 어떤 사람은 큰 상을 받는다. 우리를 분류하다 보면 어디에 속하고 싶으세요? 이왕이면 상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겨우 천국 부끄러운 구원, 그것도 뭐 대단하긴 하지만 천국 가는 자체는, 그러나 영원히 부끄러운 구원을 받고 살면 천국은 영원한 곳이니까 한 번 결정되면 영원한 것이에요. 육체로 있을 이 세상만 회개도 가능하고 모든 상을 쌓는 것도 가능하고, 그래서 육체로 있을 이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어디에 속해야 되겠어요? 큰 상을 받아야 되지 않겠어요? 큰 상을 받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큰 그릇이 돼야 되겠죠. 작은 그릇은 작은 상을 받겠죠. 큰 그릇은 큰 상을 받겠죠. 큰 그릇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35절. 담대한 사람이 큰 그릇이에요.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큰 그릇이 되라. 그럴 때 큰 상을 받을 것이다.
예. 인내가 36절 인내가 필요하다. 이게 인내를 잘하는 사람에서 큰 그릇이 되겠죠. 인내를 못해가지고 촐싹거리고 금방 낙심하고 금방 좌절하고 넘어졌다 자빠졌다 맨날 그러다 끝나. 넘어졌다 자빠졌다 넘어졌다. 그 작은 그릇이에요. 큰 그릇은 큰 인내를 갖겠죠. 오래 참고 박해가 와도 오래 참고, 예. 담대할수록 큰 그릇, 인내할수록 큰 그릇. 이렇게 큰 그릇의 사람은 큰 상을 받겠죠. 작은 그릇은 작은 상을 받겠죠. 우리 그래서 담대한 큰 그릇이 됩시다. 끝까지 참고 견디는 큰 그릇. 그래서 큰 상을 받고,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그 약속을 붙들고, 예, 약속을 이루시는 주 36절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 약속하신 그 상 주시겠다는 약속. 약속을 꼭 붙들고, 예, 큰 상을 받도록, <clears throat> 우리 하나님 앞에 큰 칭찬을 받도록 은혜가 넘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강하고 담대하도록, 예, 그리고 일한 대로 갚아주신다 하셨으니까 예수님 마지막 말씀이에요. 계시록 마지막 볼지어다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서 각 사람이 일한 대로 갚아주겠다. 상은 품삯이거든요. 열심히 또 일을 해요. 일 중에 최고의 일은 중보기도 하나님의 나라 양치는 거. 이게 핵심이잖아요. 우리 힘씁시다. 상을 바라보고, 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작은 거리였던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그래서 키우게 하옵소서. 담대하게 하옵소서. 인내하게 하옵소서. 주의 일에 힘쓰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큰 상을 받게 하사 하나님 앞에 큰 복을 받게 하사 우리 주님 앞에 큰 칭찬 받게 하옵소서. 주여 낙심하게 잘하고 주여 작은 그릇이었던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그릇을 키우게 하옵소서. 담대하고 굳세고 굳세고 주의 일에 힘쓰고 힘써서 상을 쌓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칭찬 상급 바라보면서 오늘도 승리하게 하소서. 오늘도 주의 일에 힘쓰게 하옵소서. 오 성령님 임재하옵소서. 새 힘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